올해부터 버스비, 지하철비 걱정은 아예 끝났습니다. 형님, 누님들, 지갑에 현금 꽉 채워줄 효자 카드, 대중교통비 무조건 돌려받는 2026년형 모두의 카드가 드디어 나왔으니 지금 당장 챙겨가세요. 버스 탈 때마다 삑 잔액이 부족합니다 소리 날까봐 가슴 졸이던 순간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그 민망하고 아까운 순간들 이제 싹 사라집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2026년 새해 선물처럼 찾아온 모두의 카드로 교통비 싹 돌려받는 방법 딱 이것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형님 누님들 귀 쫑긋 세우고 돋보기 안경 고쳐 쓰시고 집중해 주세요. 이 카드가 왜 대박인지, 왜 옆집 김씨도 뒷집 박 여사도 이거 만들려고 은행으로 달려가는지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쓴 만큼 가짜 포인트가 아니라 진짜 현찰로 다시 돌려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예전에는 카드 쓰면 무슨 포인트니 마일리지니 해서 줬잖아요. 근데 그거 어디다 씁니까? 빵집 가서 포인트로 빵 주세요 하면 줍니까? 안 줍니다. 사용법도 복잡해서 결국 유효기간 지나서 다 날리기 일쑤였죠. 그런데 이번에 나온 모두의 카드는 다릅니다. 내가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열심히 돌아다니면 나라에서 자동으로 계산을 딱 해서 다음 달에 내 통장으로 현금을 꽂아줍니다. 한 달에 대중교통비가 정해진 기준을 넘어가면 그 초과분을 싹 다 환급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에만 계시지 말고 친구도 만나고 복지관도 가고 등산도 가시라고 나라에서 등을 떠밀어 주는 겁니다. 통장에 찍힌 돈 보면서 어머, 내가 이번 달에 이만큼이나 공짜로 탔네? 하고 웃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살림의 보탬이 되는 진짜 효도 아닙니까? 둘째, 65세 이상 형님 누님들은 혜택이 왕창 커졌습니다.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별표 5개 치셔야 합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환급해 주는 비율이 20%였거든요. 젊은 사람들이나 우리나 똑같이 20%만 돌려줬습니다. 그런데 2026년부터는 우리 형님 누님들 우대해서 무려 30%로 올랐습니다. 나라에서 젊은 친구들은 다리가 튼튼하니까 좀 덜 돌려받아도 되지만 우리 어르신들은 더 챙겨드려야지 하고 결정을 내린 겁니다.
계산하기 머리 아프시다고요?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만약에 한 달에 교통비로 5만 원을 썼다 칩시다. 그러면 예전에는 10,000원 돌려받던 걸 이제는 15,000원을 돌려받는 겁니다. 1년이면 이게 얼마입니까? 쌀이 몇 포 되고 우리 귀여운 손주들 과자 값이 나옵니다. 젊은 친구들은 적게 돌려받는데 우리 시니어들한테만 더 얹어주는 거니까 이거 안 챙기면 진짜 손해 아니겠습니까? 이건 우리가 나이 먹어서 서러운 게 아니라 나이 먹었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당당하게 누리셔야죠. 셋째, 전국 어디서나 무제한으로 통합니다. 서울 사는 형님, 부산 사는 누님, 광주 사는 동생 할 것 없이 전국 어디서나 이 카드 한 장이면 만사 형통입니다. 예전에는 서울 카드는 서울에서만 되고 부산 가면 또 부산 지하철 표 끊어야 하고 골치 아팠잖아요. 이제 그런 거 없습니다. 시골 내려가서 읍내 나가는 버스 탈 때도 되고 서울 올라와서 복잡한 지하철 탈 때도 이 카드 한 장이면 띡 하고 끝납니다. 게다가 무제한 K패스 기능이 합쳐져서 일정 금액 이상만 내면 그 뒤로는 교통비가 0원이 되는 정액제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아무리 버스를 1000번 10,000번 타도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은 딱 정해진 상한선까지만 나간다는 겁니다. 그 이상은 전부 나라에서 내주는 셈이죠. 이제 차비 아까워서 두세 정거장 걸어 다닌다는 말은 옛말이 되는 겁니다. 비 오는데 무릎 아프게 걷지 마시고 짐 무거운데 낑낑대지 마시고 오는 버스 바로 잡아타고 편안하게 가세요. 그게 건강 지키는 길이고 돈 버는 길입니다. 자, 그러면 형님 누님들 마음이 좀 급해지셨을 겁니다. 아니, 나잘난 양반 좋은 건 알겠는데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야? 나 스마트폰 할 줄 모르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 마십시오. 우리 형님 누님들 스마트폰으로 뭐 깔고 누르고 인증번호 받고, 아이고 설명만 들어도 벌써 머리 지끈거리시죠? 돋보기 쓰고 작은 글씨 보다가 눈물 나고 비밀번호 틀렸다고 다시 하라고 하면 전화기 집어 던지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방법은 스마트폰 하나도 안 쓰는 방법입니다.
복잡한 거 싹 다 빼고 가장 쉽고 가장 확실하고 가장 마음 편한 방법으로 딱 3단계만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따라오세요. 1단계, 신분증 딱 하나 챙겨서 주거래 은행으로 마실 나간다. 스마트폰 앱, 컴퓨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평소에 돈 뽑으러 가는 은행 있죠? 농협이든 국민이든 신한이든 우리은행이든 내가 평소에 공과금 내고 연금 받는 그 은행으로 가세요. 낯선 은행 가면 직원들도 낯설고 괜히 쭈뼛거리게 되잖아요. 그냥 내 집처럼 드나들던 그 은행으로 가시면 됩니다. 단, 나가실 때 빈손으로 가시면 헛걸음 하십니다. 내 얼굴 박혀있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이거 하나만 딱 주머니에 챙겨서 나가세요. 도장, 통장 다 필요 없습니다. 요즘은 신분증 하나면 은행에서 다 알아서 해줍니다. 날씨도 좋은데 운동 삼아 슬슬 걸어가시는 겁니다. 2단계, 창구 직원에게 모두의 카드 주세요 라고 당당하게 말한다. 은행 들어가서 번호표 뽑고 믹스커피 한 잔 딱 드시면서 기다리세요. 그리고 순서 되면 창구로 가서 앉으세요. 직원 얼굴 보고 딱 한마디만 하세요. 이번에 새로 나온 대중교통비 돌려주는 모두의 카드, K패스 기능 있는 걸로 만들어줘. 길게 설명하실 것도 없습니다. 그냥 교통비 환급받는 카드, K패스 카드 달라고 하면 은행 직원들이 찰떡같이 알아듣고 척척 해줍니다. 혹시나 직원이 어르신 신용카드로 해드릴까요? 체크카드로 해드릴까요? 물어볼 수 있어요. 신용카드는 연회비라고 해서 1년에 한 번 돈 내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 편하게 연회비 없는 체크카드로 해줘. 내 통장에서 바로 빠져나가는 걸로 라고 말씀하세요. 빚지는 거 싫어하시는 우리 형님 누님들 성격에는 체크카드가 딱입니다. 그리고 꼭 한마디 더 붙이세요. 나 65세 넘었으니까 혜택 더 주는 걸로 제대로 신청해줘 라고요. 그래야 직원이 실수 안 하고 30% 환급 혜택 빵빵하게 들어간 2026년형으로 잘 챙겨줍니다. 3단계, 카드를 받아서 평소처럼 찍고 다닌다. 카드 발급 받으셨으면 끝입니다. 뭐 등록하고 연결하고 이런 거 은행 직원이 그 자리에서 다 해줬을 겁니다. 이제 버스 탈 때, 지하철 탈 때 그 카드만 띡 찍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계가 알아서 계산하고 전산망이 알아서 환급금 계산해서 다음 달에 내 통장으로 돈이 짤랑짤랑 들어옵니다. 우리는 뭐 복잡하게 계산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찍기만 하면 돈이 들어오는 겁니다. 너무 쉽죠? 세상에 이렇게 쉬운 돈벌이가 어디 있습니까? 혹시나 해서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은행 가기 귀찮다고 자식들한테 얘야, 이것 좀 해다오 하지 마세요. 자식들도 먹고 살기 바빠서 아빠, 나중에 해드릴게요 하고 까먹기 일수입니다. 또 스마트폰으로 해주려다 보면 아빠 비번이 뭐야? 인증번호 불러봐 하다가 서로 답답해서 아유, 아버지는 그것도 몰라? 하고 큰 소리 나고 싸움 납니다. 좋은 일 하려다가 맘 상하는 거죠. 그냥 산책 삼아 은행 다녀오시는 게 제일 속 편하고 빠릅니다. 은행 가서 시원한 물도 한 잔 마시고 직원들이랑 농담도 한마디 하고 오세요. 내가 나이는 들었어도 이런 정보는 빠삭하다 하고 자식들한테 나중에 카드 보여주면서 자랑도 한번 하시고요. 야, 니들은 이거 20% 받지? 아빠는 30% 받는다. 하면서 큰 소리 치시면 자식들이 우리 아빠 신세대네? 하고 엄지척 들어줄 겁니다. 형님, 누님들, 세상이 참 빠르게 변해서 어지럽기도 하고 키오스크니 뭐니 해서 식당 가서 밥 한 끼 사 먹기도 무서운 세상입니다. 내가 점점 뒤처지는 것 같고 작아지는 것 같아 속상하실 때도 많으시죠. 하지만 이렇게 찾아보면 우리를 위해 준비된 혜택들이 참 많습니다. 몰라서 못 찾아 먹는 게 억울한 거지 알면 우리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모두의 카드는 단순히 차비 몇 푼 아끼는 게 아닙니다. 내가 가고 싶은 곳 마음껏 가고 보고 싶은 사람, 돈 걱정 없이 만나러 가라고 응원해주는 우리들의 튼튼한 다리가 되어줄 겁니다. 방구석에만 계시지 마시고 이 카드 한 장 들고 봄꽃 구경도 가시고 시장 가서 맛있는 국밥도 한 그릇 드시고 오세요. 나이 먹어서 이런 거 못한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은행 가서 말 한마디만 하면 되는걸요. 오늘 당장 신분증 챙겨서 은행 한번 다녀오세요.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그 새 카드로 버스 한번 시원하게 타보시는 겁니다.
삑! 감사합니다 하는 소리가 마치 어르신, 오늘도 활기차게 사십시오 하는 응원 소리처럼 들리실 겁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 되셨다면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말고 경로당 가서 모임 가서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야, 돈 돌려주는 효자 카드 있대. 은행 가서 달라고만 하면 준대. 하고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좋은 건 나눠야 복이 배로 들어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우리 형님, 누님들 살림살이 나아지는 알짜배기 정보 물어오겠습니다. 오늘도 누구보다 활기차고 누구보다 당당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소통 파트너 나잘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